여러분, 동해항 직배송 대게 공동구매 들어보셨나요? 요즘 완전 핫 하잖아요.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궁금하시죠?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신선함. 동해항에서 바로 통관된 대게를 바로 배송하니까 입에서 살살 녹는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대요. 마치 제가 바닷속에서 대게랑 하이파이브 하는 기분. 상상만 해도 군침이 싹 도네요. 두 번째 이유는 가격. 운송료, 중간 유통과정, 수수료가 생략되어 가격 거품이 쫙 빠진대요. 게다가 싱싱한 대게를 이 가격에 가성비가. 세 번째, 편리함. 집에서 편하게 택배로 받아볼 수 있고 카카오톡 단톡방 공지 보고 신청하면 끝. 주말 저녁 가족들과 함께, 친구들과 함께 맛있는 대게 파티를 즐길 수 있다는 거죠. 신선함, 저렴한 가격, 그리고 편리함까지. 이 삼박자를 갖춘 동해항 직배송 대게 공동구매 안 할 이유가 없겠죠. 공구단 톡방 바로 가기는 고정 댓글 참조하세요.